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황동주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저희가 갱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너무 감사하다고.
아, 정말요? <laughs> 누나 자꾸 이렇게 <laughs> 열화와 같은 성원 왔나요?
네. 왜요? 아니, 저희가 아주 어렵사리 어렵사리 두 분을 다시 한번 모셨는데 이분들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바쁘다고 바쁘다고 하시는 걸 저희가 하자고 하자고 <laughs> 애써서 귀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어, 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질병, 비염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얘기하고자 하는데요.
아, 맞아요. 네.
어, 우리들 중에도 그 고통을 받고 있는 환자 한 분이 계십니다.
네, 접니다.
환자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비염 환자 황동주입니다.
환자 친구 장동훈입니다. <laughs>
<laughs> 환자 친구 투 이동희입니다.
<laughs> 네. 아, 어, 어.
아우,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동쓰리.
네, 네. 동, 동쓰리.
동쓰리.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우리 동쓰리 패밀리예요. 동트리오.
어, 그러니까요. 아유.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어, 주변에서 보니까 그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너무 많아요, 누나.
그지?
나는 촬영을 할 때 이게 제일 힘든 게 비염이 있으니까 한신 촬영하고 나면 코 풀고 막 코 답답하니까 이러고 이 코 주변만 하루에 수십 번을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계속 메이크업이 지워지니까. 음. 아, 또 잘 때 코 막힘 때문에 자다 깰 때 있잖아요.
음, 음.
어머머, 어머. 생각보다 비염 환자들이 되게 많죠. 선생님.
제, 제가 먼저 <laughs>
네네네네네네네네.
환자 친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투?
어, 예.
네.
예,
<laughs>
네.
뭐, 비염은 남녀노소, 예, 많, 많죠. 그리고 요즘에는 특히 그냥 뭐 개인적인 사견이기는 한데 미세먼지도 예전보다 많아지고
미세먼지.
맞아요.
네, 사람 몸에 자극적인 이런 환경으로 변해가면서 환자는 더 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환절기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그 환절기라는 게 겨울에서 봄으로 변할 때, 그리고 그 가을철, 가을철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이럴 때 이제 환자들이 많은 이유가 그때 날리는 꽃가루라든가 뭐 나무 그 화분 같은 경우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 어, 음,
그래서 그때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들을 보통 계절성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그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그 수양성 비루라고 그냥 콧물이 그 물, 맑은 콧물이 줄줄 나는 거, 그리고 눈 주변이 가렵고 재채기 하는 거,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비염 중에서도 알레르기 비염에 가깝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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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비염 때문에 한의원을 찾아오기도 많이 하나요?
예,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사람들이 좀 변한 게 예전에는 비염하면 뭐 그런가 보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코로나, 코로나가 터지면서 비염의 삼 대 증상 콧물, 코막힘, 재채기가 있으면 사람들이 혹시 코로나라고 의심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그지, 달고 사는 걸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예전보다 되게 적극적으로 치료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음. 완치가 안 된다는 얘기들이 자꾸 있더라고. 그냥 치료를 받아가긴 하지만 자꾸 완치가 안 된다 그러니까 정말 그런 건지.
개인적인 좀 특이성인데 이것도 차라리 증상이 심한 정도에 따라서 낮추는 이런 기준이 새로 발표가 돼서 이거는 말 그대로 증상을 조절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어떤 원인에 자기가 노출이 됐을 때 거기에 대한 그 보통은 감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반응을 하는 사람이면 계속 그 원인에 노출될 때마다 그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어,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증상 조절이라는 개념으로 우리는 접근을 하고 있지.
증상 조절.
어, 어.
그 비염의 원인이 너무
네네.
여러 가지가
어, 네네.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제일 흔하게 알고 있고 그 흔한 증상이 알, 알러지로 인해서 유발되는 비염이 많기
많다. 그 중에 하나가
알레르기성 비염.
때문에 네네.
알러지.
음.
그럼 비염이 곧 알러지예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그 비염이라는 말 자체는 코에 염증, 네, 염증이 생기는 건데 뭐 균이 감염되거나 우리 쉽게 알고 있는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생기는 급성 비염이 있을 수 있고요.
코에 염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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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서 오는 무슨 위축성 비염이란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코의 구조적인 것도?
어, 네, 네, 네.
무조건 다 비염하면 알레르기, 알러지 비염이라고 생각을 했어.
대표적으로 알러지를 유발하는 물질들을 뽑아서 거기에 자기가 어떤 물질에 반응을 하는지 보는 네, 검사가 있어요.
어.
편하게 검사를 할 것도 피를 뽑아서 하는 검사고, 우리 일상생활에 노출된 거랑 먹는 거랑 뭐 고양이 털, 대표적인 그 물질 항원이라고 하는데 그 백일곱 가지에 대해서 내가 원인 물질이 있는지를 검사를 해볼 수 있고, 거기에서 이제 나오게 된다면 거기에 대한 노출을 최대한 피하는 게 그래도 좀 증상이 심하지 않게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네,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면 한방에서는 어떻게 그 치료나 뭐.
뭐 침치료나 이렇게 해서. 음.
비염에 대해서 사실은 개인적인 경험일 수도 있고 그래서 좀
음.
네네네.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음, 그렇죠.
네네. 그렇죠.
어.
개인의 다 차이가 있으니까.
실제적으로 환자들은 뭐 그냥 이론적인 거 말고 실제적인 거를 궁금해해서 어, 한방에서 뭐 풍한이 들어온다 이런 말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환자를 봐보면 그 아까 알러지 얘기했는데 실제로 알러지 중에 재밌는 게 한랭 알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그건 뭐야?
예를 들면 제가 그 환자 볼 때 물어보는 게 혹시 잘 때 저녁 때나 아침에 혹시 심해지냐고 물어보거나 아니면 에어컨 바람 쐴 때 심해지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그러, 어, 그럴 때 심해진다.
어. 음, 나. 어, 어.
물론 먼지나 이런 걸로 심해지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잘 때 아니면 자는 동안 새벽 그리고 에어컨 바람에 이런 찬 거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 일으키는 분들은 그럴 때는 왜냐면 자, 자는 동안이나 아침이나 이럴 때는 체온, 에어컨 바람 쐬면 당연히 체온에 영향을 미쳐서
음. 어. 내가. 어. 음.
아, 그럼 체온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그런 건 당연히 혈액순환이나 그런 체온이 떨어질 때 심해지는 거는 찬 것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은 대중들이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래서 저는 환자 실제 볼 때 그런 한랭 알러지로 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 그 운동 많이 하고 필라테스 하고 좋아졌다. 왜냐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추위 타는 거나 한랭 알러지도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요.
어.
실제로 예를 들면 음식이나 약재 중에서 도움되는 것 중에 황기라고 혹시 들어?
음.
환기 알죠?
어, 나 많이 들어봤지.
환기, 환기.
어, 어.
삼계탕 할 때 환기 들어가지 않나?
네, 너무 맛있어요.
어.
들어.
아, 너무 지금 삼계탕 얘기하는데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너 진심, 진심 나왔어. <laughs> 미안해. 오늘 끝나고 삼계탕.
네.
<laughs> 진심으로.
제가 황기백숙을 좋아해서.
아, 예.
네.
그 거기 들어간 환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환기가 좋구나.
어.
그거 먹으면 배가 따뜻한 느낌이 들고 그런 것들 들어오면 어, 먹고 나서 환자들이 어, 그 황기가 들어갔던 뭐 그 처방이나 아니면 그런 음식이나 먹고 나면 몸 따뜻해지고 비염 증상 덜해지는 느낌 든다는 분들도
음. 음.
아, 환기가 몸을 따뜻하게
많고.
어.
만드는, 아,
예, 그렇게 그런 따뜻하게 만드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중에서 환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함부로 쓰기는 그 위험한 것 중에 옷 같은 게 있어요.
음.
옷.
아, 그래.
어.
옷 오른다 그러잖아요.
음,
그거
네.
음. 옷은, 어,
잘못하면. 음.
하지만 뭐 그걸 잘 독성을 잘 제거하고 알러지가 없거나 잘 독성을 제거한 것들은 이제 예를 들면 몸 따뜻하게 하는 그런 것들
옷은 좀 무서운데.
어.
의외로 옷으로 만든 음식이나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옷도 왜 삼계탕에 넣잖아. 그죠?
그치, 옷닭 있잖아, 옷닭.
어, 옷다.
네, 대신 이거는 좀 위험해서
옷닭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예.
음, 음, 그쵸.
조심스럽게 전문가가 의논을 해야 되고요. 혈류순환 좋게 하고 따뜻해지면 아까 말한 추위 타는 게 덜해지면 당연히 비염 증상가 많이 완화됩니다.
음. 그래, 아, 난 또 궁금한 거. 일 년 내내 가습기를 달고 살아. 왜냐면 코가 자꾸 건조하고 막히고 비염 막 이러니까. 근데 아, 정말 이- 계속 이걸 가습기를 틀어놔도 괜찮은가 막 이런 걱정이 들 때가 좀 있거든.
습도 조절 문제인데 그것도
네.
어,
적정선이 있는 거예요.
육십 퍼센트가 적정선이라고 들었는데.
아, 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좀 습하다고 보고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난
어,
그, 음, 네.
피부에는 육십 퍼센트 그래가지고 육십 퍼센트 막 맞춰놓는데.
아까 우리 장, 장 원장이 그, 그 한의학적인 개념으로는 몸을 따뜻하게 해, 해주면 그 혈관, 혈- 혈류도 좋아지고 <clears throat> 하면서 그 들으면서 아, 일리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의학적인 접근은 그 코에 생기는 염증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염증을 줄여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어. 음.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그 습도 같은 경우에는 그 좀 축축한 데 갔다 오면 그냥 뭐 사우나나 뭐 이렇게 목욕탕 갔다 오면 오히려 더 코가 막히는 그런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
어.
습기가 과할 때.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저, <laughs> 적정한 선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더 건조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또 불편감이 생기겠지만 너무 습한 것도 좋지 않아서
어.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면역력을 높이는 거잖아.
그러네. 결국은 비염도 면역이었네.
면역력이네. 그러니까 모든 병은 뭐 면역력을 높이면 좋아지는 건데 꼭 이거는 하면 좋다. 생활 습관 속에서 아니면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먹는 음식 중에서 추천해 줄 만한 게 있으면.
비염에 좋은 뭐 생활 습관 여기다 초점을 좀 맞추면 따로 우리는 따로 권하고 있는 게 코 세척하는 거는 그래도 좀 유효하다라고 되어 있고.
음. 어. 아, 이거 나 이쪽으로 해서 이쪽 빠지는 거.
어. 그, 어, 그렇지요.
그게 건강에 괜찮아요?
아, 그,
그 약물적인 치료 아니면 비염에는 도움이 되고요. 지금 이제 아까 물어보신 전체적인 면역력 향상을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우리 건강검진을 하시거나 그러면 많이 들을 <laughs> 그 좋은 음식 먹는 거하고 운동 규칙적으로 하는 거, 그 운동 중에서도 유산소 운동이 되게 예전에 많이 강조가 되는데 근력 운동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음. 아,
근데 병행해서 하는 거하고 잠 잘 자는 거 꼽고 싶고요. 그리고 의사들 네, 보통 병원에 가면 하지 말라는 거 되게 많을 거예요.
너무 많죠.
<laughs> 네.
너무 많아.
그래서 네, 보통 보면은 자기한테 좀 자기가 좀 과하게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자기한테 좀 뭐 소량을 하더라도 조금 더 뭐 불편감이 바로 느껴진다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좀 자기가 알아서 좀 배제하고 그런 건전한 생활 습관이 면역력 올리는 거라 생각해.
아, 음식 중에는 뭐 특별히 추천해 줄 만한 음식이 있을까?
음. 음식은 우리 장 원장님한테 토스하고 싶은데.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요? 어,
네.
<laughs> 음.
어, 어.
이제 음식부터 좀 해드릴게요.
음, 음식.
네네네.
음.
아까 뭐, 뭐 환기나 이런 것도 얘기했는데 그냥 가볍게 하는 거는, 한의학은 이런 거 했을 때 밸런스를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예를 들면 이게 좋다고 어느 하나인 것만 계속 찾으면 그 밸런스가 무너져요.
환기, 옷. 음. 음. 맞아.
사실은 몸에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예를, 예를 들면 혈액순환이나 혈류순환에 좋은 베리자 들어가는 거는 너무 좋잖아요.
베리류. 음, 음, 음.
그런 거는 혈액순환에 좋고 혈류순환에 좋으니까 당연히 나중에 그런 그 비염에도 도움이 되겠죠.
어.
그리고 다른 것들 쉽게 뭐 비타민 C도 사람들이 별거 아닌 거 생각하지만 비타민
음. 음.
정말 중요하지.
C도 몸에 너무 좋아요.
나 매일 먹어.
사람들이 사실 비타민 C도 어, 석유의 콜타르 같은 데서 합성해낸 것도 있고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그 좋은 천연에서 온 비타민 C가 당연히 몸에 좋, 합성한 것보다는 그래도 이런, 그리고 당연히 아까 말한 운동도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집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거는 반신욕 같은 경우도 컨디션 안 좋을 때 그러면 따뜻해지고 좋잖아요.
어. 더 좋다. 어, 나는 그건 매일 해. 그리고 베리류 좀 먹고 비타민 C는 천연을 먹는 게 좋다. 어, 나 천연 비타민을 찾아야겠네요.
누구나 알고 있듯이 운동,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운동하고, 그러니까 운동들 다 하고 계세요, 선생님들은?
음. 근데 운동이 제일 싫어요, 사실. 뭘 물어보세요?
아, 신나.
<laughs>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 봐주시는 분들한테 병원에 가서 직접 물어보시기 좀 궁금하고 좀 곤란하신 거 있으면 저희한테 또 물어보시면 저희가 대변을 해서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대답도 해드리고, 그러니까 출연은 계속 좀 <laughs> 근데 아, 아, 내가 잘할게.
궁금한 게 생기시면 <laughs> 언제든지. <laughs> 어.
아니, 아니 근데 무엇보다도 너무 좋은 게 양방, 양, 양방, 한방 선생님들 이렇게 모시고 하니까 참 좋다.
<laughs> 음. 친구여서 가능한 것 같아, 누나.
그치.
어, 이게 친구가 아니었으면 사실 이렇게 또 같은 자리에서 모인다는 게,
아, 친구 정말 강조 많이 하는데? 나 약간 좀 심통 나는데?
어, 동트리오.
어, 아유, 정말.
저희를 동트리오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음, 음.
아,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 그러면 우리 마무리 인사.
럭셔리 오누이
럭셔리 오누이
오늘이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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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
또
좋아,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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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알람 설정. 예.